안녕하세요. 저는 디비증권의 이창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오는 십일월 삼일 월요일에 출시할 예정인 디비케이원 한미 주식형 랩 상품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디비케이원 한미 주식형 랩은 케이원 자산운용의 자문을 받아 한국, 미국 주식에 동시에 투자하는 랩 어카운트 상품입니다. 해당 상품에 대한 상세한 설명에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케이원 자산운용의 윤수정 팀장님께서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케이원 자산운용에서 운용팀장을 맡고 있는 윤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저희 디비증권에서 케이원 자산운용의 자문을 받아서 운영하는 랩 상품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네.
먼저 고객분들께 케이원 자산운용은 어떤 곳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케이원? 케이원에 대해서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케이원은 이천오 년도에 케이원 투자자문으로 자본금 삼십억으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금융위원회 물적분할 승인을 받아서 이십삼 년도 자본금 천이백오십억 중 이백오십억으로 투자자문업 및 투자일임업 사업 부분이 분할 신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저희가 이제 투자자문에서 자산운용사로 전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분할과 이런 운용사 전환 이런 이벤트들이 있었지만 저희는 이천오 년 설립 이후 지난 이십여 년 동안 고객분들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개인 일임과 랩 상품을 위주로 운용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케이원은 그럼 지난 이십 년 동안 꾸준하게 이제 고객분들의 자산을 계속해서 운영해 오셨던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케이원은 고객분들의 자산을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다른 운용사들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오, 네. 저희 일단 저희 케이원의 투자 철학은 유연한 가치 투자입니다. 어, 단순히 valuation이 싼 저피이알, 저피비알 종목이 아니고, 그리고 과도한 기대감이 미리 반영이 되어서 굉장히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은 배제하고, 저희는 기업 성장 전망에 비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그런 기업을 찾아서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저희의 기본 철학입니다. 타사와의 차별성이라고 하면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는 지수 추종을 하지 않고 확신 있는 소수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스타일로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보통 포트폴리오에 열다섯 개 내외 종목을 편입을 해서 가져가고, 확신 있고 자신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종목당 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뭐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비중을 채워가면서, 어, 수익률 극대화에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나 저희는 이런 글로벌 산업 전망과 함께 이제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아서 집중 투자함으로써 시장 대비 초과 수익을 목표로 운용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두 번째 차별성은 저희가 되게 소수 인력이지만 globally 굉장히 탄탄한 글로벌 리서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제 개인 일임 고객을 대상으로 이제 미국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해외 일임을 시작을 했습니다.
해외 전략 또한 말씀드린 대로 소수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방식, 따라서 시가총액이 큰 그런 빅테크들 기업들뿐만 아니라 미국 내에서도 숨어있는 중소형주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깊이 있게 분석을 하고 포트폴리오를 이제 구성을 하는 데에 큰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특히나 저희가 올해는 중국 시장을 굉장히 좋게 봐서 중국 업종 이제 대표 일 등주에 투자하는 중국 랩도 런칭을 해서 현재 중국도 직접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한국, 미국, 중국 이렇게 세 나라를 다 직접 운용을 함으로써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글로벌 산업 흐름과 이제 시장 변화 이런 거를 굉장히 빠르게 읽고 포트폴리오에 이제 빠르게 적용을 하는 차별성이 있습니다. 마지막 차별성은 이제 리스크 관리. 저희가 굉장히 유연하게 현금 비중 조절을 하는 회사입니다. 장이 과도하게 많이 올랐다고 판단이 되거나 아니면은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이 들 경우에는 현금 비중을 좀 많이 늘려가면서 리스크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어, 충분하게 안전마진을 확보를 해서 주식시장의 하락장에서도 저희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거를 목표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운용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케이원은 뭐 그럼 이제 굉장히 높은 수준의 분석력을 이용해서 미래의 성장 가능성이 좀 큰 소수 종목들에 집중 투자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시는 거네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어, 이제 그 과정 안에서 이제 현금 유동성에 대한 유연성을 토대로 리스크 관리가 들어가시는 거고요.
네, 네.
이번에 이제 DB증권에서 출시하는 디비케이원 한미 주식형 랩 상품은 어떤 특징들을 또 가지고 있을까요?
음, 저희 케이원의 가장 큰 강점인 두 가지, 소수 종목에 대한 선택과 집중, 어, 해외 투자에 대한 탁월한 강, 전문성, 이 두 가지를 이제 가장 잘 살려서 한국과 미국에 동시에 투자할 수 있는 혼합형 랩 상품을 저희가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가 랩 슬로건을 이제 내부적으로 좀 정해봤는데, 돈은 차갑게 지키고 기회는 뜨겁게 붙잡아라 라고 이제 슬로건을 정해보았습니다.
아,
의미가 조금 궁금하시죠?
어, 네. 혹시 어떤 의미를?
네, 좀 설명을 드리면 한국에서는 그 한 해를 이끄는 핵심 주도주에 집중 투자를 하면서 초과 성과를 목표로 하고 있고, 미국에서는 이제 글로벌 혁신 기업을 포함한 블루칩 우량주에 투자해서 안정성을 높이고 장기 투자함으로써 이제 복리 성장을 도모하는 컨셉의 이제 랩 상품입니다.
네.
즉 한국에서는 매우 액티브하게 주도주 매매를 하고 미국에서는 시대를 이끄는 블루칩 우량주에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하면서 균형 잡힌 글로벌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어, 돈은 차갑게 지키고 기회는 뜨겁게 붙잡아라.
네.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laughs> 네.
개인적으로. 뭐 국내 시장에선 그럼 이제 성장주 투자를 통해서 좀 높은 고수익을 추구하고 미국 시장에선 검증된 글로벌 기업들에 투자함으로써 안정성을 확보하는 전략인 것 같은데요.
네.
혹시 뭐 조금 더 디테일한 전략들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네, 그러면 국내 주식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면 올해 코스피가 뭐 경이로운 수익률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최근 오 년간 수익률을 보면은 코스피 수익률이 글로벌 미국이나 일본, 유럽 대비해서 현저하게 낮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반면에 같은 기간 동안 변동성은 글로벌 어느 나라 못지않게 코스피가 가장 높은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즉, 한국 시장은 기대하는 수익률은 낮고 변동성이 너무 높아서 리스크가 큰 어려운 시장을 뜻합니다. 따라서 국내 주식은 단순한 장기 투자 전략보다는 경기 사이클을 잘 읽고 주도주를 선별해서 집중 투자하는 방식이 훨씬 유효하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합니다. 어, 그래프를 보시면 올해 코스피 수익률이 뭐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구월 말 기준으로 올해 연초부터 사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현재까지로는 이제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른쪽 그래프 보시면 올해 주도주라고 하는 조선, 방산, 원전, 여기에 전력기기까지 수익률을 보시면 코스피 대비 우수한 수익률을 현재까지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저희 케이원도 올해 에이아이 반도체, 원전, 전력기기, 증권주 이런 쪽에 집중 투자를 하면서 코스피 대비 양호한 성과를 현재까지도 기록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국내 시장에서는 이런 글로벌 산업 트렌드와 함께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핵심 산업을 잘 고르고 그 핵심 산업 내에 이제 핵심 기업에 집중 투자를 하면은 큰 알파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시장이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 시장은 globally 좀 가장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이게 단순히 테슬라나 팔란티어 같이 뭐 엔비디아 같은 스타 종목이 있어서가 아니라 미국 시장의 정말 진짜 매력은 장기 수익률에 있습니다. 어, 지난 백 년간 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연평균 십 퍼센트가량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물론 한도에는 많이 빠질 수도 있고 때로는 이제 폭락을 경험할 수도 있지만 그 후에 굉장히 빠르게 회복하고 우상향하는 힘이 바로 미국 시장에는 있습니다. 그 꾸준함을 뒷받침하는 원동력이 바로 이 미국 기업의 혁신 성장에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지금 시대를 이끄는 산업은 단연 이제 에이아이 산업이고 엔비디아를 포함한 엠세븐 빅테크 기업들 수익률을 보시면 이제 에스앤피를 크게 상회하고 있는 오랜 기간 그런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미국 주식 투자의 핵심은 이 시대를 이끄는 블루칩 우량주 선별에 있다라고 보고 있고 얼마나 오래 투자하느냐에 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시대를 이끄는 이 에이아이 블루칩 우량주 주식들이 여전히 펀더멘탈도 너무 좋고 이익 성장성도 여전히 너무 견조하지만 사실 지난 몇 년간 그리고 올해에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면서 현재 굉장히 비싼 valuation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포트폴리오에 이런 에이아이 주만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좀 큰 변동성을 마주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제 운용하게 될 이 랩 자산의 미국 포지셔닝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당연히 이제 시대를 이끄는 이 에이아이 블루칩 우량주에 투자를 하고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는 고배당 이티에프라던가 뭐 헬스케어, 금융주 같은 좀 변동성이 낮은 업종에 이제 같이 투자를 하면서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조금 더 확대해서 운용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투자 전략에 대한 좀 자세한 설명을 듣고 나니까 이번 상품 출시를 위해서 많은 준비도 하셨고 안정성을 확보함과 동시에 높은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분석과 고민을 해오신 것이 느껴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고객분들께 앞으로 증권시장에 대한 전망과 특별히 더 전달하고 싶은 점이 있으시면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 세계 글로벌 증시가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많은 고민이 있으실 것 같은데 특히나 코스피가 지수가 이제 삼천구백 포인트를 넘어서다 보니 단기 과열에 대한 우려가 있고, 어, 특히나 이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에 대한 트럼프 관세 리스크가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valuation이 연초부터 굉장히 빠르게 올라온 만큼 남은 하반기와 내년 주식시장은 올해 상반기만큼의 급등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금리 인하 재개에 따른 글로벌 지금 유동성이 너무나도 풍부한 상황이고 신정부의 이제 적극적인 경기 부양책 그리고 반도체 기업을 포함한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익 개선이 내년 증시 상승을 좀 지탱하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또한 valuation 측면에서도 코스피가 이제 최고치 경신에도 불구하고 피이알이 현재 한 열한 배 수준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니 여전히 valuation 부담은 낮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올해 많이 올랐지만 내년 주식시장도 코스피의 상승장은 유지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증시 또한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거품론이 이제 계속해서 불거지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는 좀 과도한 valuation 종목들은 배제하고 에이아이 산업 내에서도 우량 자산 중심으로 좀 옥석을 가려내는 전략적 접근이 좀 필요한 시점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에이아이 내에서도 우량 자산 중심으로 포트를 재편하고 성장 기회를 좀 신중히 포착해서 장기 투자한다면 미국 시장에서 또한 양호한 성과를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 그래프를 좀 공유드리고 싶습니다. 이 그래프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스앤피 시총 열 개 회사를 그린 그래프입니다. 올해 이제 시총 열 개 중에 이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여섯 개 기업은 이천십오 년에는 순위에도 없던 새롭게 등장한 회사들입니다. 보시면 테슬라 정도만 제외하면 전부 다 에이아이 관련 회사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바는 이 에이아이 산업이 현재 메가 트렌드임은 분명하고 시간이 갈수록 이런 다른 산업과의 기울기 격차가 점점 더 커지고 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그래프인 것 같습니다. 시대가 이렇게 빨리 변하고 있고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런 변화 흐름에 좀 빨리 적응을 해서 앞으로 투자를 해 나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글로벌 경제는 여전히 너무 어렵고 많은 도전 과제에 직면해 있지만 자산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풍부한 유동성과 이런 에이아이 투자 열풍이 맞물려서 현재 굉장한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과도한 현금을 보유한 채 시장 참여를 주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다 판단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과 조정 가능성이 존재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주식시장에 머무는 것이 자산 증식을 할 수 있는 길임을 저희는 역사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케이원은 앞으로도 이제 기회를 신중히 포착하고 확신 있는 종목에 집중 투자하며 동시에 이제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출시될 저희의 랩 자산 또한 안정성을 고려해서 열심히 운용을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따라서 십일월 삼일 런칭 예정이고 저희 디비 케이원 한미 주식형 랩 상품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케이원 자산운용의 윤수정 팀장님과 디비케이원 한미 주식형 랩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당 상품은 오는 십일월 삼일 월요일 출시 예정이고요. 가까운 DB증권 지점에 방문하셔서 가입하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